네. <clears throat> 서울 강북구 갑 출신의 예, 천준호 의원입니다. 네, 금감원장님.
예.
오늘은 검찰 역사 치욕의 날입니다. 김건희 역사 명품백 수수 무혐의에 이은 정말 치욕의 역사의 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핵심 피의자이고 아, 공범이 아니라 사실상 어, 주범으로 보이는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불기소 처분을 이렇게 한 날입니다. 이복현 금감원장님, 주가 조작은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초래하는 중대범죄 맞죠?
어쨌든 시장의 불공정 행위는 어, 투자자들의 신뢰를 크게 어, 훼손하는 건 맞습니다.
네, 그런 문제에 대해서 단호하게 대처해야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 증인은 검찰에 있을 때 주가 조작 수사의 전문가였죠?
어, 어쨌든 이 관련 사건을 다뤄본 경험은 있습니다.
네, 그럼 화면을 한번 예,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 화면에 보시면 주가 조작 선수 어, 김모 씨가 열두 시에 삼천삼백에 팔만 개 때려주셈. 그랬더니 주가 조작 선수 또 다른 민모 씨가 준비시킬게요. 매도하러 하셈. 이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열두 시에 삼천삼백 원에 팔만 개를 어, 때려 주문해달라는 이야기고 준비시키겠다는 얘기고 매도 지시를 내리는 아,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게 통정매매의 하나의 과정으로 보여지시죠?
이 둘 사이의 대화는 그렇게 보입니다.
네. 어, 그런데 이 다음에 칠 초 후에 김건희 여사의 계좌에서 팔만 개의 매도 주문이 일어납니다. 어, 그렇게 연결해서 보면 그것은 통정매매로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어쨌든 그게 전달 경로가 어떻게 다 이제 그 어, 연결됐는지에 대해서 제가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그와 관련해서 법원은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아, 김건희 여사의 예, 계좌와 관련된 법원의 판, 판결문입니다. 해당 계좌는 피고인들 주가 조작 세력의 의사에 따라 시세조종에 이용한 계좌로 인정된다. 아, 문자 메시지를 통한 의사 연락과 그리고 주문과 체결 시점 등을 종합해 볼 때 주가 조작 세력에게 일임되었거나 적어도 이들의 지시나 의사에 따라 운용된 계좌이다 라고 이렇게 법원은 판단하고 있거든요. 그 법원의 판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제가 법원의 판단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하기는 조금 조심스러울 것 같습니다.
네, 파바, 법원의 판단이 근거가 있고 일리가 있다고 어, 보여지시죠? 특별한 문제가, 문제점이 있다고 보여지지는 않는 거죠?
어쨌든 각 심급, 심급별 판단은 뭐 재판부가 그 사법 절차에 따라서 내린 걸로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아, 여기서 보여지는 것처럼 국민들이 누가 보더라도 어, 칠 초 만에 그 매도 주문을 하라고 지시가 있은 이후에 칠 초 만에 김건희 여사의 그러니까 매도 주문 팔만 주를 삼천삼백 원에 그것도 금액도 똑같이 매도 주문을 냈다는 것만으로도 서로 연결된 그리고 통정 매매의 확실한 어, 경과 과정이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온 국민이 사실은 이 내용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지난 수년간 이 부분들이 많이 보도가 되었고 언론을 통해 이렇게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검찰은 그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가 매도 주문을 낸 것이 우연의 일치였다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동안에 그 우연의 일치라고 하는 것이 설득력이 떨어지니까 거기에 또 하나의 장치를 이제 추가해서 넣었는데요. 권오수 주가 조작의 주요 주범 중에 한 명인 권오수의 어, 연락을 받고 어, 매도 주문을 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다만 그 권오수의 연락이 어, 주가 조작에 대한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주문했다. 그래서 주가 조작 혐의가 없다. 이렇게 판결을 내린 거거든요. 사실은 이거는 통정매매가 명확하게 있었고 또 권오수의 연락도 있었고 하지만 권오수 연락의 구체적인 실체와 내용 증거는 부족한 상태이지만 김건희 여사가 주가 조작에 인식하고 가담했다고는 단정하기 어렵다라는 그런 주장입니다. 이게 과거에 얼마 전에 있었던 김건희 명품백 수사와처럼 김건희 여사가 명품백은 받았지만 그것은 뇌물이 아니다, 위법이 아니다라는 주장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납득이 가십니까?
너무 많은 걸 물으셔갖고 제가 어느 부분을 답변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권오수의 지침을 받았지만 인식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가 납득이 가시냐고요. 주가 조작임을 인식하지 못하고 거래에 참여했다라고 하는 주장이.
우리 아까 조 의원님 지- 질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구체적인 내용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게다가 또 제 업무가 직접 아닌 부분을 답변을 뭐라고 드리긴 어려운데 아마 증거관계 판단이라든가 이런 논리, 논리 과정에 대해서 제가 뭐 검찰 수사에 예.
주가 조작 수사의 전문가였고 금융감독원장으로서 이런 내용을 파악 못하겠다고, 못하고 있었다고 하는 주장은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제가, 제가 드린 말씀이 이제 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렇게 그 판, 뭐 예를 들어 아까 보여주신 그림에 대해서 제가 이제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 드리는데 지금 말씀 주신 것들은 다양한 판단에 대한 게다가 또 개-,
다 알고 계셨죠?
이 화면 보이면 시간 지나면 화면을 띄워놔
검찰 수사에 대한 부분에 대한 의견을 물으신 거다 보니까 제가 그거는 제가 예를 들어 과거 법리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경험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 특정 사실에 대한 판단을 물으시는 거라서 그거는 사실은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위치에 있지도 않고 그 내용을 사실은 증거 판단을 어떻게 했냐에 대한 문제는
예, 검찰의 이런 궁색한 논리를 옹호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자 마무리해 주십시오.
아 제가 옹호하는 오,
금융감독원장으로서 주가 조작에 대해서는 단호한 입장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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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부터 잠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 코로나 유행 사건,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전쟁, 엔비디아의 실적, 트럼프와 김정은의 관계 등등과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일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 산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한번 투자적으로 고민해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유튜브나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반도체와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부자들이 봤을 땐 이슈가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와 돈의 흐름을 관심 있게 쳐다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많은 종목이 아니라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한미 반도체 한 종목만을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수익률이 얼마가 나왔을 때 팔아야 할지 정확히 말씀드렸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일월에 문자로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 세 배 이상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 정세가 매우 불안정합니다. 과열된 에이아이 이슈와 함께 채권 가격과 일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휘청거리고 있는데요. 이제 하락장의 초입으로 다양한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와 함께 하락이 더 심해지면 일반 개인들은 결국 더욱더 시장을 외면하고 가장 싼 가격에 울며 겨자 먹기로 손절하기 마련일 텐데요. 사실 역사적으로 이런 시그널이 있을 때야말로 좋은 주식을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즉 좋은 주식 시장 상황 영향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떨어질 때를 적극적으로 노려야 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하락장에서 보물 추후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한번 이걸로 수익을 내보라고 이렇게 조언해 줄 수도 있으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위쪽 상단에 제 번호 남겨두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이 삼일삼팔 개인 번호인데요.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이 삼일삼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